날씨가 좀 차갑습니다. 저는 오늘 결빙지, 여름에 얼음이 온다는 그 얼음골을, 결빙지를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이 얼음골 골짜기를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계단, 계단 돌계단을 타고 이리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좀 힘이 들고 하지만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골이 전부 계곡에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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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로 다 뒤덮여 있습니다. 원래 이 얼음골에는 또 여름에, 여름에 오면 여기는 완전히 뭐 어느 피서지보다도 좋은 곳입니다. 아, 아, 여긴 또 돌 이야기가 있네요. 밀양 남명리 얼음골. 어, 약 팔천만 년 전 중생대 백악기 말에 이곳은 용암이 흐르고 화산재가 터져나오는 지역이었으며 주변 낮은 지대에서 공룡들이 살았었다. 이때 화산 활동에 의해 얼음골 주변의 산과 계곡을 이루고 있는 화산암, 어, 성, 성령안산암, 응하암이 만들어졌다. 아, 오랜 세월이 지나 수만 년 전 이 땅에 빙하기가 찾아오면서 얼음골 북측의 산을 이루고 있는 암석들이 얼고 녹는 과정이 반복되어 암석들이 조각나게 되어 이 암석 조각들이 무너져 내리면서 얼음골 계곡의 경사면에 쌓이게 되었다. 어, 얼음골 계곡에 널려있는 돌 무더기들을 들을 너덜갱이 또는 너덜지대, 돌서렁, 애추라 부르며 그 안에 미로처럼 얽혀 있는 좁은 공간들이 얼음골의 신비를 만들어낸 것이다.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어휴. 천왕사 결빙지, 결빙지에서 가까이 왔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아래쪽은 돌계단이, 돌계단이 제법 그렇게 힘들 정도였는데 여기는 또 계단을 잘 만들어 놨네요. 아, 아, 저쪽에는 <laughs> 지금, 아, 요 며칠 전에, 예, 눈이 왔는데, 첫눈이 왔는데 눈이 지금, 아, 뽀얗게 보이네요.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 지팡이를 짚고 왔습니다. 계단이 가팔라가지고 좀 숨이 찹니다.
여름에는 이 관광객들이 올라오며 쉴 수 있도록 아, 벤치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저 옆에 저 드렁이 보이죠? 아, 이게 이제 드렁입니다. 여기는 이제 바로 올라가면 천왕산 동이굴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얼음골, 남명리 얼음골 이렇게 되어 있네요. 천연기념물 제이백이십사 호. 아, 밀양 얼음골은 밀양시 산내면 남명리에 있는 재학산 어, 북쪽 어, 중턱의 해발 육백 내지 칠백오십 미터에 이르는 약 구천 평 넓이의 계곡이다. 이곳은 사월, 삼월 중순부터 바위 틈새에서 얼음이 얼기 시작하여 더위가 심해질수록 냉기가 더 많아지는데 삼복 시기가 되면 그 절정에 이르게 되고, 반대로 한겨울에는 얼음이 녹아 물에, 물에 더운 김이 오른다. 이 계곡 때문에 밀양의 신비라고 불리고 있다. 얼음골 부근에는 가마불 협곡과 경암 등의 경성지가 있으며 북쪽으로 사 킬로미터쯤 되는 곳에 호박소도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다. 아, 요, 요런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자, 자, 얼음골. 이 결빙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울타리를 이렇게 쳐놨습니다. 저 위에 산이 암벽 가파릅니다. 지금 여기는 보면 눈, 눈이 지금 눈이 하얗게 보이네요. 자, 여기가 지금 얼음골 요 결빙지에 앉아 옆에 온도계도 열어놔놨네요. 요 결빙지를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제가 정말 그 오월달에 제가 이어왔을 때 오래전입니다만, 아니 진짜 얼음 서리빨이 서가 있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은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아, 그게 안 보입니다. 음, 아이고, 여기 결빙이 돼 있고 했는데 안 보입니다, 지금은. 아, 그래도 이 드렁이 신비롭지 않습니까? 참, 여기 결빙지 저쪽 저쪽 산에 지금 여기서는 이제 나무가지가 가려서 어, 선명하게 안 보입니다만 저기 백호바위가 저기 보이네요. 아, 정말 밀양의 이 신비로운 얼음골 결빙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여기는 뭐 겨울에 오는 것보다 여름에 오월, 유월 이럴 때 오면, 칠월 이럴 때 오면 피서도 되고, 아이고 정말 아 이런 곳이 있나 싶을 정도로 <laughs> 깜짝 놀랄 그럴 곳입니다. 자, 여러분 시간 나시면 한번 와서 이 결빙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날씨가 <laughs> 많이 춥습니다. 제가 어, 건강관리 잘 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밀양 얼음골 결빙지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